오늘 소개해드릴 영상 매물번호는 K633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분당 판교 찾으시면서 저렴한 신축 또는 신축급 3룸을 찾으시는 분들께 아주 유용한 영상이 될 듯 한데요. 소개해드릴 오늘 집은 1억 이상 저렴한 2억 초중반에 완벽히 신축처럼 리모델링된 엘베까지 사용 가능한 매물입니다. 상위 1%가 돼버린 오늘 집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요즘 아파트 구조같이 복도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고 바로 이어서 메인 공간인 주방과 거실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. 주방 포함해서 거실 템바보드 마감된 아트 월이나 천장의 실링팬까지 모두 새롭게 리모델링된 상태이고요. 관리 상태라고 표현하기에 너무 새 것들이라 내부 상태의 부가 설명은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현관 입구엔 추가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고 말씀드린 3개의 다용도실 중 마지막 세 번째 다용도실 공간도 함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